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11월 5일 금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욥기 19장 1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빌닷의 말에 대한 욥의 대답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는 고난받는 자를 겸손한 마음으로 위로해야 함과 고난받는 자를 위로하는 것은 하늘의 상급을 쌓는 것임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첫째로 묵상할 내용은 고난받는 자를 겸손한 마음으로 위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절과 2절에 보시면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빌닷을 포함한 그의 친구들이 욥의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그를 짓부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3절 보시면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그의 친구들이 10번이나 욥을 학대하였다고 하였습니다. 4절에 보시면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니까 나에게 정말 잘못이 있다고 해도 그것은 나 혼자만의 문제이다 라고 했습니다. 욥은 혹 자신에게 죄가 있어서 고난받는다고 가정해도 그것이 자신의 문제지 그의 친구들의 문제가 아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 말은 죄를 내가 지었더라도 그건 나의 문제인데 자꾸 그걸 비난하고 회개하라, 어때라 이렇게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욥이 친구들의 비난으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받았으면 이렇게까지 말했을까요? 5절에 보시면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그의 친구들이 고통받는 욥을 향해 자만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고난받는 자 앞에서 쉽게 교만해질 수 있음을 알고 주의해야 합니다. 나는 저런 고난받지 않는다고 고난받는 자를 정죄하며 회개하라 하면서 은근히 자기 의를 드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6절 보시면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자신이 죄로 인해 고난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어떤 고난의 그물에 에워싸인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걸 보면 욥은 자신이 고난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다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욥기 1장 2절에 보시면 욥에게 임한 고난은 그의 죄 때문이 아님을 분명히 밝혀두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욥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친구들을 향해 내가 너희들의 그 정죄와 비난으로 인해 얼마나 고통받는지 아느냐. 이 고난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 죄로 인한 것이 아니다. 그런 줄도 모르고 왜 그렇게 교만하고 성급하게 나를 판단하느냐라고 호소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욥의 친구들은 고난당한 친구를 앞에 두고 성급하게 판단하고 정죄하여 욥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나름 스스로 지혜자라고 여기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 지혜로 고난받는 친구를 위로하기보다 오히려 더 고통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가진 지혜는 참 지혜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잠언 26장 12절에 보시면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네, 여기서 자신을 지혜롭게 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 중에 제일 미련한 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고난에 대한 경험도 많고 책도 읽어서 잘 아니까 지혜가 있다라고 생각할 때에 우리는 욥의 친구들처럼 가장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3절 말씀에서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고 하였습니다. 성도는 어떤 일에든지 다투지 말고 허영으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모든 사람 앞에서 남을 낮게 여겨야 합니다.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고 하대하거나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고난 가운데 있는 자를 나보다 낮게 여기는 참된 위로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고난받는 자를 돕는 것은 하늘의 상급을 쌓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본문 7절 보시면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자신이 폭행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욥에게 임한 고난이 폭행의 수준이라 여겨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근데 이런 욥의 태도는 자칫 사단의 궤계에 말려 들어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후에 욥은 이에 대해서 회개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응답을 구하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기도하며 하나님 응답 구하는 건 너무 당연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성도의 모든 기도와 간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신실하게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8절과 12절까지 보면 욥은 하나님이 그의 길을 막아서고 자신을 어둠 가운데 두시며 그에게 진노하며 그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니 희망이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욥의 탄식처럼 그는 하나님의 원수가 되고 그분의 진노의 칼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진노의 칼 앞에서 살아있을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데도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더욱 연단시키시며 우리를 교훈하시고 더 큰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13절에 보시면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욥은 자신이 고난을 당하자 그 전에 가까이 있던 형제들과 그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다 떠나갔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힘이 있을 때는 친구가 되려 하다가 힘이 없고 고난 가운데 있으면 등 돌리고 멀어지는 것이 인간 세상의 비정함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힘없고 고난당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주님께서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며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한 양들과 같은 자들, 그들은 자기 주위에 배고프고 목마르며 병들고 옥에 갇힌 자를 돌아본 자들이라 하였습니다. 병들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갇힌 자란 고난당한 자들입니다. 세상은 이런 사람들을 향해 등 돌려버립니다. 그러나 이렇게 고난당하여 볼품없어진 자를 돌보는 자가 사실은 주님을 대접하고 돌보아 드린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그들은 하나님 아버지께 복을 받는 자가 된다 하였습니다.
성도는 세상 가치관을 따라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서 고난당한 작은 자를 돌보며 위로할 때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난받는 자를 위로할 때 우리는 먼저 겸손한 마음으로 그를 나보다 낮게 여기며 위로해야 합니다. 또한 고난받는 작은 자를 돕는 것은 하늘에 상급 쌓는 것임을 알아서 주위에 고난받는 자를 위로하는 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받는 자 앞에서 교만하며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려 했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희 안에 겸손한 마음을 주셔서 고난받는 자를 나보다 낮게 여기며 위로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들을 진심으로 위로함으로 하늘에 상급 쌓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